주말을 하루 앞둔 오늘도 큰 추위 없이 포근한 하루였습니다. 하지만 종일 찌푸린 표정의 하늘에다가 곳곳에 미세먼지까지 말썽이었는데요. 주말인 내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면서 먼지가 해소되겠습니다. 점차 비구름이 몰리면서 남쪽 지역을 시작으로 전국 곳곳에 비가 오겠는데요. 남부지방에 5에서 20mm, 중부와 제주 지역에 5에서 10mm 정도가 예상됩니다. 한편 기온이 낮은 제주도 산지에는 1에서 5cm의 눈이 쌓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비는 종일 이어지겠습니다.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차츰 벗어나면서 밤에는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 대구 5도가 되겠고 낮 기온 서울 11도, 대전 9도, 대구 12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모레도 강원도와 충북, 일부 남부지방에 오후부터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에 서울 3도, 전주 4도에서 낮 최고기온 서울 12도, 강릉 10도, 부산 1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1.5에서 2.5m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초반에도 궂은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제주를 제외하고 전국에 걸쳐 또다시 봄비 소식 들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